절대 사면 안 되는 비니가 이런 칼하트 커브드, 이 비니 진짜 절대 사면 안 되고요. 나이키 스투시, 얘네들도 이거는 진짜 지옥입니다. 지옥의 문을 환영해.
차오차오.
안녕하세요, 차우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이 드디어 왔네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오늘은 여러분들께 비니 추천해 드리려고 왔습니다. 여러분들이 비니 구매하실 때 아마 실패하는 이유가 있으실 거예요. 저도 많이 실패했거든요. 그래서 저처럼 덩치 있는 사람이나 조금 얼굴이 크신 분들에 한해서는 이 공식을 기억하셔야 되는 게, 종류가 총 세 가지로 나눈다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이런 제품들이 숏비니고, 이런 게 숏비니고, 중간이 이 정도, 그리고 이게 롱비니 라인으로 들어갑니다. 머리가 제가 짧아요. 예를 들면 뒷머리도 없고 two block cut이거나 아니면 스포츠형 머리라면 숏비니들이 굉장히 잘 어울릴 겁니다. 물론 숏비니에서도 머리 길게 할 수 있는데 그러면 뭔가 지저분해 보이기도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숏비니들은 뒷머리가 없어야 되게 깔끔하게 이쁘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일반적인 비니들은 평상시 기장감 그리고 뒷머리 살짝 나와도 다 잘 어울리는 겁니다. 롱비니는 그래서 여성분들이 조금 더 어울리는데 머리가 내려왔을 때 매력적으로 보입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이 목 공간을 살리느냐 안 살리느냐의 차이인데, 이게 너저분하면 안 깔끔해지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수염이 많으신 분들은 또 롱비니가 안 어울리고 숏비니들이 꽤 어울립니다. 그러니까 어느 정도 공간을 채워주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비니를 구매하실 때 내 스타일이 어떤지를 파악하고 구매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차오차오.
첫 번째로는 턱이 올라와 있는 제품들은 구매하지 않는 게 가장 좋습니다. 크림에서 딱 보면 스투시 스타커프 비니 블랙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접힌 부분이 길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안 어울릴 수 있고요. 그리고 오징어처럼 생긴 것들이 대부분 다 소두를 위한 비니입니다. 동양인한테 굉장히 안 어울려요. 그래서 생각보다 구매하시고 실패하실 확률이 굉장히 높다. 위에 공간을 남게 쓰는 방법도 있거든요. 제가 이렇게 사진을 띄워드리면 여기 보면 외국 형들은 위에 공간이 남게도 씁니다. 근데 그런 분들이 아니라면 웬만하면 진짜 안 어울려요. 그래서 백 퍼센트 후회해서 당근마켓으로 보내기 때문에 그런 거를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히려 저희가 추천드리는 비니들은 아크테릭스 비니, 스투시 마운틴 하드웨어 이 콜라보 제품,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절대 사면 안 되는 비니가 이런 칼하트 커브드 이 비니 진짜 절대 사면 안 되고요. 나이키 스투시, 얘네들도 이거는 진짜 지옥입니다. 지옥의 문을 환영해. 약간 이런 문처럼 생겼잖아요. 그래서 이런 문은 뭐 절대 피하셔야 돼요. 기달린 비니들도 많이 나오잖아요. 근데 이게 생각보다 남자가 썼을 때 약간 극혐 소리 들을 수도 있거든요. 이런 비니도 살짝 피해 주시면 좋다. 저는 선호하는데 이게 잘못 쓰면 이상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좀 잘 생각하고 구매하셔야 된다. 오래 쓸 수 있는 비니는 아니다. 오히려 깔끔하고 심플한 애들이 더 오래 쓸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아까 아크테릭스 검정색이 십만 원대였잖아. 얘는 칠만 사천 원이잖아요.
가격 싸니까 이걸로 선택할래 하시면 문양이 너무 과해서 오히려 좀 더 피해를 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이렇게 좀 색깔이 어둡게 들어가는 애들이 오히려 좀 더 쓰기 편합니다. 자, 여기까지만 먼저 설명을 해드리고 후회 없었던 비니들을 좀 보여드릴게요. wmc 메인로고 비니 블랙이라고 불리는 모델이고 지금 할인 들어가서 삼만 원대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좀 옆에서 봤을 때도 확실히 포인트 되고 귀엽다. 문양 로고를 계속 바꿔가면서 쓰면 훨씬 더 귀엽게 쓸 수 있는 그런 비니입니다. 안쪽은 회색으로 해서 포인트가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쓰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는 사실 비추드리고요. 근데 이제 후드랑 같이 이렇게 매치를 하면 훨씬 더 귀엽고 편안하게 포인트 되게 쓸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위캔더스 비니. 이 데빌 마크거든요. 그래서 이게 데빌 비니인데 이 데빌 느낌이 굉장히 매력적으로 떨어지는 비니고 또 감싸주는 것도 되게 자연스럽게 잘 감싸주는 것 같아요. 다만 아쉬운 점은 위캔더스 이 택이 뒤에 있어요. 근데 저는 안에 있어도 상관없거든요. 뒷면으로 썼을 때는 저기 티가 나니까 오직 이면밖에 못 쓰잖아요. 아니면 이렇게 쓰던가 무지 비니로도 손색 없겠다 싶었는데 그런 부분은 조금 아쉽더라고요. 그래도 가격 대비 퀄리티도 좋고 준수해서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또 이 제품도 똑같이 생긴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또 쓰면 또 깔끔하게 연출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RSSC의 비니입니다. 제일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이 제품이 저한테 제일 찰떡이죠. RSSC가 더현대 서울 팝업 스토어 하면서 판매했던 제품이에요. 그래서 exclusive 같은 제품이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RSSC 비니들이 이렇게 쭉 있거든요. 그래서 이걸 대안품으로 이렇게 세 개가 있거든요. 그 중에 이 제품, 이 블랙 제품 이거를 구매하시면 아마 저랑 가장 비슷하게 느낌이 들 것 같아요. 저는 이쪽에 줄이 camo잖아요. 대신 여기는 블랙으로 돼 있으니까 오히려 더 무난하게 쓰기 좋을 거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실 포인트 자체도 여기도 빨간색인데 여기도 바꿔서 블랙 패널이니까 오히려 훨씬 더 가볍게 쓰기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봤고요. 이거 진짜 한 번 사면 오래 쓰겠는데 라는 생각을 해요. 늘어남이 없고 내 몸에 탁 안착되는 느낌이다 보니까 실루엣이랑 깔끔하게 떨어지는 라인들도 훨씬 더 매력적인 제품이긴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냥 가볍게 어디서 갔을 때 후드 위에 이렇게 쓰기 되게 좋은 제품입니다. 그 다음은 반스 제품들입니다. 베이직 비니, 얘가 가장 기본 중에 기본이에요. 깔끔하게 로고가 딱 박혀 있고 또 숏비니로 되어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비니는 그냥 깔끔하고 무난하게 쓰는 게 제일 좋고요. 저는 근데 이 반스의 로고가 들어간 게 되게 귀여워서 구매를 했습니다. 얘는 근데 되게 숏비니라서 구렛나루라고 하죠. 이쪽 라인을 옆머리를 좀 넘겨주고 이렇게 써야 됩니다. 근데 뒷머리가 이렇게 뜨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이렇게 모자를 써서 최대한 느낌을 가려주시고 깔끔하게 쓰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산 제품이 중비니인데 아까 말했던 오징어 핏이 나오기 때문에 잘 안 사는 편인데 이 제품이 로고가 너무 귀엽더라고요. 반스 그 자체인데 약간 그런 느낌으로 샀고, 보통은 이렇게들 많이 쓰거든요. 이렇게 쓰면 이게 오징어가 이렇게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좀 눌러서 더 눌러서 이런 식으로 씁니다.
이게 훨씬 더 매력적으로 잘 보이고 여기가 좀 뜨잖아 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거든요. 머리가 작다는 소리입니다. 그런 분들은 어... 열받게 하지 마세요. <laughs> 진짜 예쁘죠? 이게 진짜 예뻐요. 이 로고가 굉장히 예쁜 제품입니다. 본 매장에서는 못 봤는데 아울렛 가니까 있더라고요. 할인까지 하면서. 그래서 만 구천 원에 갖고 온 제품이거든요. 진짜 굉장히 매력적이었습니다. 이 반스 그래서 구매하기 힘들 수 있잖아요. 아시아 아티스트 컬렉션? 얘가 되게 느낌이 비슷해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 로고도 굉장히 이쁜 것 같아요. 아마 같은 느낌이 연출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고요. 마지막 비니인데 무민서님이라고 유튜버이자 또 인스타 인플루언서 분 계십니다. 그래서 그분이 되게 꿀템을 많이 알려주시는 분인데 그 친구가 맨날 쓰고 다니는 비니거든요. 그래서 야, 이거 얼마나 편한데 한 번만 써볼게 써봤는데 되게 좋더라고요. 무지 비니인데 가격도 만 구천 원인가? 가격도 굉장히 합리적이고 그냥 휘뚜루마뚜루 용이다 라고 생각을 해서 가지고 온 제품입니다. 얘는 진짜 썼을 때 딱 착 감기는 느낌이 있고요. 라인들도 되게 깔끔하게 잘 보이고 눈매도 잘 보이기 때문에 머리가 조금 어느 정도 있으셔도 다 잘 어울릴 수 있는 그런 비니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또 이렇게 썼을 때 훨씬 더 매력적으로 잘 보이고 라인도 깔끔하게 잘 타니까 유행 없이 오래 쓸 수 있는 거 찾으시는 분들이라면 이 제품 써보시는 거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살짝 늘어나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도 많이 늘어나는 건 아니니까 어, 생각보다 잘 만들었다 라는 생각으로 좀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얘는 볼빅이라고 골프 브랜드의 비니인데 어, 이거 되게 뭔가 일본틱하다 해서 구매를 했는데 써보니까 <laughs> 수영복 비니가 돼버려가지고 그래서 아, 되게 아쉽다. 이런 비니들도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비니는 제일 중요한 거는 오프라인에서 직접 써보는 게 제일 좋고요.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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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써보면서 구매하는 게 제일 베스트이긴 합니다.
I don't think so.
근데 시간이 없다면 오징어형 비니만 피하시고 구매해 보시면 거의 실패가 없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말씀드려 봅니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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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t's never, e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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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 gonna happen.
이천이십오 년 새해가 밝은 만큼 더 다양하고 재밌는 패션을 누구보다 자세하고 재밌게 담도록 하겠습니다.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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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don't think so.
그럼 차우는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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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안녕히 계세요. 바이!
It's never, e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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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 gonna happen.